최근 이재명 대통령이 고대사 연구와 관련한 질문 중 환빠를 언급한 것이 화제가 되었다. 이 발언은 환단고기가 고대사 연구에서 사료로 검토될 수 없는 문헌인지에 대한 문제 제기로 받아들여졌다. 이에 대해 동북아 역사재단 박지향 이사장은 진위 여부를 둘러싼 학계 논쟁을 언급하며 신중한 검토가 필요하다는 원론적 입장을 밝혔다. 이 장면은 한 권의 책을 둘러싼 공방을 넘어 한국 고대사 연구가 작동하는 방식 자체를 돌아보게 한다. 문제의 핵심은 특정 사서의 진위 여부 이전에 왜 어떤 사서는 애초에 논의의 테이블 위에조차 오르지 못하는 가라는 질문에 있다. 한국 고대사 연구에서 환단고기는 특이한 위치에 놓여 있다. 일부에서는 민족사의 중요한 단서로 평가하지만 주류 학계에서는 위서라는 평가가